알파 대한민국의 고왕인입니다. 아, 오늘 어, 또 우리 새로운 주제, 좀 더 전체적인 주제를 짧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솔직히 역사에 많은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들에 어떤 어떤 순간에는 엄청난 변화가 그 속에 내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민족으로 말하면 삼일 운동이 바로 그겁니다. 망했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 속에 아주 숨결과 막 힘이 그 속에 숨겨져 있고, 그건 많은 죽음과 고난, 고통으로 어, 백성들이 당했지만 그것이 그 속엔 엄청난 그 역사의 변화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또 뭐 예컨대 어, 서양에서는 그 아틸라, 아, 훈족의 아틸라가 로마에 쳐들어갔죠. 그랬더니 힘 하나 없는 노인네가 진짜 뭐 그렇게 멋있게 생기지도 않고 그랬는데 레오 교황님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아틸라하고 만나서 담판을 했어요. 그리고 담판의 순간이 엄청난 변화가 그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또 그뿐입니까? 뭐 동로마 제국을 일으킨 어, 콘스탄틴 어, 대제가 원래는 장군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발렌티누스였나 하는 그런 그 대적하는 또 다른 로마 군단의 장군하고 둘이서 싸웠죠. 그래서 전쟁을 벌였는데 밤중에 너무너무 고민돼서 그러고 있는데 꿈이 나타났는데 그 십자가 모양이 보이면서 이 심볼로 승리하라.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야, 전부 다 방패에다가 십자가 그려놓. <laughs> 그래서 다들 그냥 뭐 칼로 긋기도 하고 뭐 그랬겠죠. 그러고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을 그 콘스탄티노플로, 지금 이스탄불입니다. 옮겨가서 거기서 천년의 그 로마 제국을 경영했던 것이죠. 근데 곧 밤중에 일어났던 바로 그, 어, 아주 평범한 꿈 같을 수도 있고, 그러나 그것이 현실에 미친 영향은 엄청난 것이죠. 그게 우리가 지금 그, 난 너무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만 얘기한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 역사가 움직이고 모든 나라들이 흥하고 망하고 민족들이 그냥 막 패퇴하고 어떤 때는 막 우길승천, 아, 그렇게 엄청난 새로운 역사들 쓰고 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건데, 자, 그 중에서 말이죠. 그 게임 체인저라, 아, 그런 얘기들을 씁니다. 뭐 요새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이십일, 어, 그, 에, 우리의 아주 뭐 새로운, 어, 그런 그, 어, 그 공군, 음, 음, 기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보통, 어, 그냥, 어, 사 세대 또 사 점 오 세대, 어, 그거 하나 그냥, 어, 이제 새로 설계해서 만들고 있구나, 이렇게 지나가면 될지 모르는데, 그거 어떻게 해가지고 그 속에 그 <laughs> 에이자 레이더가 들어가 가지고 그게 우리나라 반도체가 엄청나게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딴 나라하고 비교가 안 되고 최고급이 우리나라에서 나오니까 그거를 갖다 집어넣어서 그 레이더가 우리가 일찍 만들어 볼 줄 모르던 그 레이더인데 그걸 집어넣고 나니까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레이더의 그, 아, <clears throat> 탐지 그 거리가 있는 것보다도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이렇게 더 하니까, 야, 미리 이백 킬로미터 앞에서 미리 보고, 어, 우리가 새로 또, 어, 아, 이렇게 발명해내고 이제 생산하는, 어, 그 미사일로 그냥 미리 쏴버리니까, 어, 그게 게임 체인저예요. 예. 게임을 싹 바꿉니다. 국면을 싹 전환시킨 겁니다. 그게 게임 체인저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 다음에는 뭐 영국이니 불란서니 뭐 이런 나라들이 눈이 그냥 휘둥그레지고, 미국도 야 이거 왜 이러냐 얘들, 어. 이렇게 되고 나라가 격이 달라졌어요. 그게 국면 전환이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하는 것이. 여러분, 여러분, 예, 훈민정음 뭐 오랫동안 그냥 내려왔는데 갑자기 훈민정음, 와, 세종대왕, 와, 뭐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냥 막 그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도 갑자기 말이에요, 훈민정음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까? 한국이 그냥 막 확 돌았어요. 물론 비티에스가 문을 열었어요. 굉장히 그 사람들 칭찬해주고, 내 생각엔 그 우리나라에서 그 사람들 막 그, 어, 아주 국가의 그 최고의 훈장을 줄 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역사가 주는 훈장은 따로 있는데, 훈민정음, 그게 사실은 우리나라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 모든 세계의 역사 중에서 사람들의 저 무의식 속에 가장 깊이 뒤에 마치, 예, 우리의 그 척추처럼 척추를 막 힘을 바꿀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을 가진 그런 국면 전환의 요인이 되는 게임 체인저, 게임을 바꾼다, 국면을 전환시킨다. 이것이 말하자면 그 게임 체인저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현재 있는 이 상황을 아주 근본적으로부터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다. 그 요인들이 말이죠. 지금 가만히 둘러보세요. 어, 에이아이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야, 이거 게임 체인저다. 말 이게 에이아이가, 아, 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에이지아이로 불리면은 이거는 에이아이보다 더 한 단계 위인데, 야, 그거 진짜로 인류의 모든 역사를 바꿔놓는, 어, 그런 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아, 뭐 그런 그 생각들 지금 많이들 가지고 있고, 야, 이거 에이아이로 어떡하는지 해야 된다. 그런데 에이아이를 가만히 하다 보니까 막 서로 그냥 막 먼저 그 이기려고 거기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에이아이 많이 하니까 데이터 센터 많아야 될 거 아니야. 데이터 센터 많으면, 야, 이게 전력이 중요해, 전력. 야, 그러면 어떻게 할 거니? 전력, 와, 전기가 많이 하려면 이게 아무래도 말이지, 뭐 핵발전소 쪽으로 가는 게 나은데, 핵발전소 가지고도, 아, 야, 이건 뭐 큰 핵발전소, 어, 짓질 못하니까 작은 걸 많이 만들자. 에스엠알이다. 아, Small Modular Reactor. 아, 작은 소형, 어, 모듈 원자로다. 이래가지고 이게 나오면은 모든, 어, 예컨대 뭐 한 오만 명 또는 어, 십만 명 이렇게 사는 도시에 그 에스엠알 하나씩 딱 갖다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엄청나게 큰 핵항공모함도 거기다 에스엠알 하나 딱 놓으면 그냥 배가 움직이고. 야, 이거 참, 이게 그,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것이구나. 그래, 그거보다도 야, 근데 그게 아니라 핵융합을 해야 돼. 핵융합. 핵융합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진짜로 그게 인류 문명의 게임 체인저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달에 가는 거야. 달에. 어, 달에 가서 그 수소, 어, 어, 삼중수소 그것이 그 달에 엄청나게 많이 있다. 그거를 빨리 어, 채취해서 가져다가 말 독점권까지는 아니지만 여하튼 그거를 점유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그 게임 체인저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복잡해요. <laughs> 여러분. 근데 게임 체인저가 그뿐인 줄 아십니까? 게임을 체인지하는 거. 그것이 사실은 우리 앞길을 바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황의 이 상황 속에서 숨어 있는 게 있어요. Game changing은 뭐 할 겁니까? 예. 뭐 잘해서 일본 잘 되라고요? 어? 잘해서 뭐, 어, 이란이 잘 되라고요? 아, 그, 뭐 티베트가 잘 되라고요? 아니거든. 민족과 나라가 다 이렇게 따로따로 있으니까 그 나라마다 게임 체인저가 다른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노력들은 어떻게 보면 공동체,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우리의 사회가 잘 살 수 있고 한 단계 높은 데로 갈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이 필요하다. 여러분, 근데 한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 많은 게임 체인저들을 선점해 가지고 그거 가지고 물론 전 인류를 위해서 유익하게 쓰겠지만은 우리나라가 예, 안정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막 필요한 것을 공급을 해주고, 그리고 그 나라가 어, 뭐 안정만 될 뿐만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발전을 해 나가서 뭐 미국에서는 화성의 terraforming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말이죠, 우리 참 그 좋은 민족입니다. 이 나라 저 나라, 어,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농업을 옥수수를 갖다가 새로운 종류들을 만들어내고, 어, 사우디아라비아에 가가지고 거기다가 물을 많이 해가지고, 어, 그 곡식을, 아니 사막에 곡식을 갖다가 생산을 해내? 아니 그뿐입니까? 몽골에 가서 쌀을 갖다 재배를 해. <laughs> 여러분이요. 이런 게 게임 체인저긴 하지만 동시에 state building 하는 겁니다. 국가를 빌딩하는데 그냥 예, 도둑놈처럼 요놈저놈 뜯어다가 먹고, 일본처럼 야 뭐 그냥 침략해서 그냥 음, 우리 조상들의 나라인데 우리 형님보다 더한 뭐 아버지 나라 마찬가지인데 저놈의 한국을 갖다 살을 뜯어 먹어야지 우리가 뭐 어떻게 뭐 대륙적으로 나가지 있다고 생각을 하는 뭐 그런 나라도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하려는 건 뭡니까? State building입니다. 대한민국을 탄탄하게 어, 아주 그냥 그 기초를 잘 다져서 그 위에다가 넓게 세계를 향해서 나갈 수 있고, 중국, 야, 너 우리보다 한 백 배는 큰 나라지? 야, 그냥 좀 비켜. 너 이렇게 손방망이 같구나. 이런 정도의 그 어떤 큰 그, 어, 속에 숨어있던 우리의 그 저력이, 예? 그 어떻게 보면 아주 탄력적인 저력이, 어? 우리의 능동성이, 예, 우리의 적극성이 아, 나타나가지고 도대체 어, 쟤들 어떻게 몇천 년 동안 우리한테 속국처럼 지냈다고 그렇게 우리가 막 신나고 막 떠들고 잘난 척 했는데 어디서 힘이 나오는 거야? State building이 필요하다. 기초만이 아니다. 거대하고 위대하고 아주 그냥 모든 세계에 빛이 휘황하게 비친 박달의 결의다. 이 생각이 우리한테 속에서 막 뭉게뭉게 그냥 흰 구름처럼 말이죠. 그 대양에 그냥 크게 저기서부터 올라온 적운층처럼 그렇게 우리의 생각 속에 미래 꿈들이 보여야 된다. 그 state building이 필요하다. 이 게임 체인저를 왜 하느냐? 나라를 갖다가 세우고 나라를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나라를 갖다 해야 되는 것이다. 예. 여러분, 근데 우리가 state building을 한다, 나라를 만약 우리가 세운다, 그렇다면 그게, 그게 말이죠, 그냥 우리를 위해서 한 건지 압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뜻이 크고 넓고 깊고 그냥 막 그냥 휘황찬란한 빛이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밀고 같이 나가면서 세계가 볼 때, 저 뭐야? 뭐가 저 뒤에 있어? 어? 거기 전능자가 있어? 이 얘기를 들어. 전능자가 우리와 함께 한다면은 여러분이요, 문명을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결심이 없이는 우리가 지금 당해 있는 이 역사의 현실이 진정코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의 그런 그 근원이 되지 못한다 이겁니다. 아브라함한테 얘기를 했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모든 민족들에게 나가서 복의 근원이 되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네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얻게 하리라, 얻게 하리라, 가지게 하리라. 그것을 몸에 꽉 그냥 몸에 붙이고 날아라. 예, 절벽에서 뛰어내려라. 문제가 없다. 너는 윙이 있어가지고 쫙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나중에 쫙 파라슈트를 펼쳐가지고, 야, 저거 내가 이천 미터 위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네. 기적 같은 걸 보면서 그렇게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런 civilization start, 뛰어내리는 거. 예. 아, 여러분, 여러분 참 멋있는 시대에 살고 있고, 멋있는 순간에 멋있는 어떤 전기로, 어, 여러분 그냥 기회를 가지고 여러분이 삶을 살고 있는 거 생각하십시오. 자신감을 가지세요. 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고, 믿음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께 가입하고, 예, 나는 교회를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를 하면서 거기서 불꽃이 튀어나와야만, 거기서 막, 막 그냥 막 이걸 뭐랄까, 초신성이 폭발하듯이 그런 그런 완전히 새로운 것이 다 보이고, 우주가 새로 보여. 예. 별들이 새로 보여. 산들이 들이 새로 보여. 아, 저 바다에 빛나는 그 바다의 물결들이 다 새로 보여. Civilization start! 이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여러분이 나와야 됩니다. 현재 있는 거기서, 야, 나 이게 싫다. 너는 나간다. 뭐 홍해를 갈라섰다고 지금 우리는 우주를 가르겠다. 야, 지금 우리는 사람이란 벽을 뚫고 하나님이 자녀의 권세로서 무엇을 새롭게 만드는 그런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예수의 나라와 예수의 문명과, 아, 그리고 예수의 행적을 가지고 이 역사를 점령을 하겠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점령하라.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라. 창세기 일 장에 나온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 더 얘기할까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게임 체인저 얘기했고, 국면전환, state builder 얘기했고, 국가를 갖다가 새로 만드는 사람, 어? 그 다음에 즉 말하자면 건국을 하는 기분으로 한국을 통일시켜라, 이런 얘기입니다. State builder. 그 다음에 civilization starter, 문명을 완전히 개시하는 자, 에, 문명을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자. 그 다음에 그것을 시작한 자가 된 겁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하나 얘기할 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은 막 에너지가 막 폭발을 하고 그냥 막 불길이 그냥 솟고 말이지, 빛이 그냥 폭사하고 이런 걸 얘기를 했지만, 그러나 네 번째로 진짜로 중요한 건 era, 하나님의 era, 하나님의 시대, 그것이 임하게 한 것이다. 여러분 이거 보통 생각 안 하죠. 그러나 이알에이, Era Founder, 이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저 한마디 더 합니다. 이 세계가 이마고 데이로 충만해지는 거. 충만, 충만. 예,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특별히 잘 아실 겁니다. 이게 말이죠, 세계가 완전히 달라져요. 성령 충만하니까 옛날에 그 퀘이커가 엄청나게 부흥했었습니다. 퀘이커라는 막 그냥 성령께서 내리셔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다들 모여서 한 명이 어 성령께서 말씀하신다 막 일어나서 막 그냥 막 이렇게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그냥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여러분 이런 게 우리나라에 <laughs> 예, 오관성 목사님하고 아마 요새 그 아드님이 아마 뭐 하고 있을 텐데 침례교에서 예, 그렇지, 남산 올라가는 길목에 있었는데 야, 하늘에서 교회로 불이 떨어졌다고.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일본에서 내가 대학교 사 학년 이제 나오려고 그러는데 일본에서 말이죠, 어떤 그 유명한 목사님이 와서 일본에 두 번째 가는 교단입니다. 첫 번째는 연합교단이에요. 두 번째 간 교단은 성령교단이에요. 꼭 오관성 목사님 그 교회처럼 됐어요. 막 기도하고 회개하다가 하늘에서 불이 그냥 그냥 교회 전체로 내려왔어.
퀘이커의 조, 조지 뮬러, 아니, no, no, no. 아, 미안합니다. 조지 뮬러 말고, 어, 퀘이커의 그, 어, 시초가 됐던 그분은, 그분도 교회로 그냥 막 그냥 하늘에서 그냥 불이 확 내려왔어. 전체로. 그 전부 다 변한 거야, 거기서. 그분이요, 그런 다음에 삼 인치가 컸대요, 키가. 항상 이렇게 구부리고 사람이 그냥 눅눅하고 다니던 사람이, 어, 그냥 키가 커지고 그냥, 아, 눈이 형용하게 빛나면서 말은 그냥 막 큰 하나님의 말씀에 칼날이 사람들 갖다 이렇게 변화시키면서 그 퀘이커, 쉐이커 이 사람들이 펜실베니아 주를 갖다가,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를 갖다가 확 그냥 개척을 한 거 아십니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간성이 어, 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독성과 하나님의 전능성이 우리한테 오면서, 그리고 아주 이 땅에, 이 땅은 인간 때문에 의미가 생긴 건데, 이 땅이 Imago Dei, image of God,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채워진 그 인간성이 충만해지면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임하는데, 예, 내가 젊었을 때 젊은이들하고 외치던 게 있습니다. 예수 영광, 예수 승리, 예수 통치, 통치, 통치가 임하게 하는, 다스림이 임하게 하는, 이것이 이 땅에 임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속에 진정코 숨겨져 있는 권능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